비중 조절의 중요성. 시간은 개미들의 편이고 반면 세력은 목표가 있고 시간이 없다. 비중 조절을 통해 세력에게 심리적으로 이길 수 있다. 내 그릇보다 큰 베팅으로 인해 심리적으로 불안하다면 이미 손실난 것이나 다름없는 것이고 이것이 비중조절 실패이다. 아무 종목이나 들어가서 버틸 수 있고 없어져도 그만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금액이 자기 그릇인 것이다. 하락장이나 폭락장에 매매에 가담하거나 역배열 종목 매매와 원칙에 없는 물타기 매수는 시장과 종목을 이기려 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절대 금해야 한다. 매 종목 매수 시 매수가격, 비중, 익절가격, 손절가격, 분할 매수가격, 보유기간 등 시나리오를 세우고 투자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. 초보 투자자가 자금을 지키는 방법은 백만 원으로 백만 원 벌었다면 초기 투자금 백만 원을 인출하여 수익을 지키고 수익금으로만 투자하는 원칙을 세우는 것이다. 반면 망하는 방법은 이백만 원 넣고 백만 원 손실나고 복구하려는 욕심에 추가로 사백만 원 넣고 이백만 원 손실당하는 짓이다. 손실나는 방법은 절대 하지 말고 내 돈과 내 수익금을 지키는 원칙이 있어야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